이게 산에 올라올 땐 힘들었지만 벌떡! 벌떡 일어나네. 아유, 그냥 농담하는 게 아니야. 끝났어. 자, 아우, 가자!
좋아 좋아 쿨! 호미삼촌의 깡촌TV 좋앙!
위와 간에 좋은 벌나무하고 유근피로 끓인 물이에요. 구수합니다. 아우, 한번. 당연히 삼지구엽초 들어갔고요. 삼지구엽초 그 위력을 그걸 진짜, 그러니까 혈액순환. 비아그라가 왜 비아그라야? 그게 왜 남성 성기능 이런 쪽으로 사용을 하잖아요. 왜 사용해? 원래 그렇게 만든 약이 아닌데 이 혈액순환이란 말이야. 그 혈관 막히고 이런 것들을 뚫어주는 약으로 비아그라가 만들어져서 그걸 쓰여졌는데, 아니 이게 남자 아랫도리까지 힘이 벌써부터 가는 거야. 그 힘없고 저거 발기부전 이런 분들한테 이게 쓰여졌죠. 이 비아그라, 이게 바로 살아있는 비야그라 삼지구엽초. 그 혈관 막히는 거 40대 넘고 이러면은 아유, 조심해야 돼요 진짜. 요즘은 그리고 술 담배 젊은 친구들도 많이 하기 때문에 관리해줘야 돼요. 그 삼지구엽 최고입니다. 그냥 여자한테도 좋고 남성한테만 말할 것도 없죠 뭐. 우리 조카 형님들, 야 요거 또 제 지인분들은 요거 좀 구해달라고 아주 그냥 난립니다. 아, 동대문에 계시는 우리 기지 형님이 참 좋아하겠네.
호미삼촌의 깡촌TV 좋앙!
더 이상 올라가지 말고 오케이, 오른쪽으로. 자, 방향 바꾸겠습니다. 경사가 장난 아니에요. 자, 삼지구엽초, 나의 혈관을 빵빵빵 시원하게 뚫어줄 삼지구엽초. 이 가파른 것 봐. 으아! 야, 이거 카메라 들고 이거 산타기 진짜 힘들다. 너무 힘들다 이거. 씨. 이제 찍어주지도 않아 이제 힘드니까 서로. 으아 씨. 넌 뭐하냐 넌 또? 뭘 둥글레 캐. 오늘 둥글레 많아. 아니 또 뭐 돌멩이 밑에 있는 거 어려운 걸 캐냐. 나오네. 자, 하얀 뿌리가 둥글레예요. 말려가지고 둥글레 차 구수하지. 에이, 보이는 데까지만 잘라. 중요하지 않다. 어우, 튼실하네. 야, 한번 보여줘. 자, 둥글레 뚝딱 뚝딱. 울창합니다, 울창해. 짐벌 갖고 왔어야 되네 이거. 예쁘게 찍어줘야 되는데 이게. 야, 장난 아니죠 이거. 뭐가 보이는가? 삼지가 보이는가? 아, 우리 대만이 지금 산삼 한번 캤더니 이제 열심히 안 해. 여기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삼지 따시오 빨리. 뚝딱. 아니 내가 거길 지나왔는데.
이 위가 다 삼지야. 이건 집에 갖고 갈 때 가고 여기 위에 여기 지금 다 하잖아요. 속에.
아, 진짜네.
다 삼지라니까.
이걸 못 봤네. 이게 지금 삼지예요 여기.
그 위에 다야.
또로로로 요렇게 요렇게. 좀 따기 좋은 데 있지. 아우, 꼭 저런 데 경사 막 저런 데 있고. 씨.
일단 후퇴. 삼지구엽초 깔끔해. 오우, 반 조금 넘게 찼어. 아, 삼지.
이거 왜 안 땄어?
바로 여기 있었어. 씨. 알았지. 일어나면서 내가 하려고 그랬지. 힘들어가지고 쉬고 있었잖아 지금. 사람아, 와서 생명수 한잔 하시게. 뚝딱!
이제 사진으로.
검색 줘봐. 내가 우리 조카님도 한번 읽어주게. 자, 삼지구엽초 전설. 검색란에 삼지구엽초 쳐도 이렇게 전설이 나와요. 오늘의 주인공 삼지구엽초. 이 삼지구엽초, 삼지구엽초의 유래 전설. 옛날 중국의 어느 목장에 양치기를 하는 팔순 노인이 있었다.
있었다.
노인은 양을 돌보다가 한 마리의 순양이 관심을 갖게 되었다.
관심을 가졌다.
그 양은 하루에 100마리도 넘는 암양과 교미를 하는 것이었다. 아, 1대 100!
이야.
1대 100!
그거 누구야? 그거 변강쇠보다 더하네.
노인은 이를 기이하게 여겨 그 순양의 유심히 지켜보았는데, 이상한 것은 수십 마리의 암양과 교접을 한 순양이 기진맥진하여 쓰러질 듯 비틀거리면서 산으로 기어 올라가는데,
응. 마지막까지 다 썼구나.
얼마 후 내려올 때는 어떻게 원기회복을 했는지 힘차게 내려오는 것이었다.
호호! 그 산에서 산삼을 먹었나 무엇을 먹었나.
야, 이를 본 양치기 노인은 산으로 올라가는 순양의 뒤를 따라갔어.
따라갔어.
그 순양의 숲을 깊이 들어가는데 어느 나무 아래 풀을 정신없이 뜯어먹고 있었다.
호호!
냠냠냠냠.
풀을 다 뜯어먹은 순양은 바로 원기 회복을 하고 다시 내려가는 암양과 교접을 즐기는 것이었다. 이야, 100대 100대 1로 교미를 하고 산을 올라가가지고 이 삼지구엽초를 먹고 또 내려와가지고 다시 또, 아하하, 야, 그 200번이야.
이야! 아! 아! 아!
합의 200번.
아, 200번.
합의 200번. 응? 어디까지 읽었어?
합의.
순양이 먹은 풀은 바로 삼지구엽초였다.
응. 빠밤!
삼지구엽초. 노인은 궁금증 생겨 그 풀을 뜯어 먹어 보았는데,
보았는데 지팡이를 짚고 가는 그 노인네가
그 노인이 이게 웬일? 산에 올라갈 때는 지팡이를 짚고 간신히 올라갔던 노인이 이 풀을 먹고 난 후 원기가 양성해서 지팡이를 팽개치고 뛰어내려왔다.
하하!
그냥, 아니 걸어 내려왔다도 아니고 뛰어내려왔다.
얼씨구! 참나. 그치, 날라 내려왔다면 거짓말인데 뛰어나 내려왔다는 사실이지.
뛰어내려왔다. 노인은 다시 청춘을 찾아 장가를 들어 아들까지 낳았다는 그런 전설일세.
노인이?
아, 야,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삼지구엽초의 시초는 염소였구나.
아, 삼지구엽초. 야,
산양.
아, 산양. 아, 그렇지.
산양.
그리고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재배 가능하거든요, 이거.
재배 가능하지.
이거를 재배한 거지.
앞마당에다가.
인삼 재배하듯이 햇빛 차단해가지고 재배한 거예요.
여기 홍천 밑에 저기
저희가 오늘 삼지구엽초 이거는 그 양이 먹었다는 그 자연산, 정말 살아있는 비아그라.
비아그라.
삼지구엽초. 저는 살아있는 비아그라라고 감히 얘기합니다. 예. 아, 이 전설 이거, 아, 전설 일세. 이게 산에 올라올 땐 힘들었지만, 응?
내가 오늘 산 올라올 때 너무 힘들었어. 이거 먹고 이제 뛰어내려가는 거지 이제. 아, 삼지구엽초는 써야 약이지. 아, 쌉싸름하니 쌉스름하니 씁쓸하니 그냥 아주 그냥 쌉쌉쌉씁씁. 아, 쓰다. 아, 근데 건강해진 것 같아. 벌떡 벌떡 벌떡. 어휴, 벌떡 일어나네. 아유, 야, 이게 내가 지금 농담하는 게 아니야. 끝났어. 자, 아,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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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가자! 야, 힘이 절로 나는구만. 야, 입에서 지금 삼지 그 향이 지금 쌉스름하니 그냥 병강세 되는 거지? 어? 뚝딱!
혼자 달리겠다.
복분자? 복분자네, 복분자.
뭐가요?
자연산.
이게 자연산 뭐라고요?
복분자, 복분자 이거. 이 나무. 꽃 달렸잖아.
가시?
꽃 폈으니까 이제 이거 떨어지고 이제 열매 달리지. 야, 복분자, 복분자. 에? 이거 복분자. 다 복분자. 야, 복분자, 복분자 여기 넝쿨 있네, 여기. 복분자 장난 아니게 많네. 야, 이거 또 복분자 열릴 때도 따로 와야겠네. 복분자 술 담궈야지. 이게 복분자예요. 뚝딱! 지금 이제 산 오르막길이잖아요, 여러분들. 경사가 지금 한 45도. 이렇게 나무 뒤에 뱀이 또아리 틀고 있어요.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나무를 잡고 올라가는 거 되게 위험한 방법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뚝딱! 산 하나 넘어, 옆으로 넘어. 네, 일단 됐어.
와, 삼지도 완전 멋있어. 대박.
오케이, 삼지! 야, 나도 봤어, 나도 봤어.
뭔 소리야?
뭐 하자는 거야 지금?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야, 삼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삼집 하시네.
예, 호미 다 해먹어라.
촬영해야 된다고 막 그러니까 뭐 찾을 수가 없어.
자, 이게 삼지구엽초.
이쁘네.
절대 뿌리채 뽑으면 안 돼. 뿌리에도 효능이 있는데 굳이, 왜냐면 이게 다시 또 나오는데 내년에.
와, 많다.
야, 여기 다 모였었네, 삼지가.
진짜 이건 뿌리만 안 하면 훼손하는 게 아니잖아.
그럼.
팥뿌리 찌기 잘라 먹듯이.
그렇지. 오케이. 열매 하나 가자.
저기 안에 또 있잖아, 형. 하나 또 있어.
요거?
아니, 요거.
아유, 못 봤어.
아이, 귀한 삼지를 막, 아예 채취도 안 해버리네. 배가 부르셨어요, 호미삼촌. 막 저기 있는데 안 잘라.
자, 삼지! 뚝딱! 아, 뭐야, 쉬는 거야? 뭐 발견했어?
기다리고 있단다.
아, 오케이, 쉬었다 갑시다.
짠, 짠. 오케이.
좋다. 공기 좋다. 하늘도 맑고.
<laughs> 고마워. 아, 제가 아까 쉬면서 방석을 놔두고 왔는데 체력 좋아. 그걸 또 저 산을 하나 저 산을 하나 넘어가지고 그걸 찾아왔어요. 아, 훌륭해. 일로 와봐. 둘 다 와봐. 계획을 짜서 가자. 계획을. 일로 와봐.
계획 다 짰어요. 빨리 오세요.
뚝딱!
아유, 빨리 와요.
네가 내 나이 대봐라 이놈아.
아, 호미삼촌.
아, 힘들다. 뚝딱!
자빠졌네.
뚝딱! 여기도 있네. 천대만도 발견. 여기를 오기 위해서 지금 산을 몇 개 넘은 거야 지금. 천대만 몇 개 넘었어 지금?
6개?
이 정도 노력이 있어야지 삼지 볼 수 있지. 아, 둥글레밖에 안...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 삼지 발견.
구독 좋아 콜! 알람 설정 콜! 댓글 좋아 콜! 좋아 좋아 콜! 좋아 좋아 콜! 호미삼촌의 깡촌TV 좋앙!
뚝딱!